밀쳤던 노인 정체가 공개됐다. 회사 앞에 나타난 노점상 할아버지. 불법 단속 주인공은 그 노인이었다. 한 남자가 길을 지나가다 노점상 할아버지를 봤습니다. 길 좀 막지 마요. 장사도 못하게 생겼네. 할아버지를 팔로 밀치고 과일 몇 개 떨어짐. 조심 좀 하지. 아, 몰라요. 불법 노점이잖아. 그런데 다음날 회사가 난리가 났습니다. 시청 감사팀이 떴대. 그리고 그곳에서 그는 어제 그 노인을 보았습니다. 어제 노점상 할아버지가 정장 입고 등장. 불법 하도급, 서류 조작 확인 좀 해야겠습니다. 어제는 많이 거칠더군요. 저 어르신 어제는 제가. 사람은 약해 보일 때 더 존중해야 합니다. 남을 무시한 순간 가장 무서운 반전이 찾아왔습니다. 시니어 정보시대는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더 많은 사연 함께해요.